안녕하세요. 해와달 타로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미래에 나에게 올 행운이라는 주제로 타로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마음을 집중을 하시고 카드를 선택해 주십시오. 5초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카드부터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선택을 하신 분, 1번을 선택을 하신 분은 이미 행운을 잡으신 분들로 보여지시는데, 이분들은 내가 이미 행운을 잡고 계시면서 더 큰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로 보이시는데, 아마 이분들은 지금 내가 현재 앉아있는 위치에서 약간 멀리 장거리 쪽이나 아니면 외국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약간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보이시는데, 1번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관리가 너무나 철저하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열심히 내가 뭔가 미리미리 약간 대비를 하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그걸로 인해서 본인들이 앞길을 열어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로 보이시는데, 행운이라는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곳이 외국 또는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조금 멀리 장거리에서 어떤 행운을 잡으실 수도 있겠다 라는 카드가 나왔고, 6개월 안쪽으로 해서 본인들이 원하시는 뭔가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이 어떤 재물이라든가 어떤 금전적인 어떤 부분은 아니신 것 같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목표에서 행운을 잡는다라는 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어떤 목표의 어떤 도전에 대한 어떤 결과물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해서 6개월 안에 이루어지실 것 같습니다. 자, 1번 분들이었고요.
이미 이분들도 내가 행운을 한 번 정도 이렇게 경험을 하신 분으로도 보이시는데, 근데 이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이루어져서 오시다 보니까 뭔가 정말 중요한 어떤 부분에서 그걸 놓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그 어떤 부분이 나의 어떤 건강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내 주변의 어떤 사람하고 어떤 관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소 소홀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카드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앞으로의 어떤 결과적인 부분이라든가 앞으로의 가까운 미래에 올 수 있는 어떤 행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경제적인 거, 그리고 어떤 일적인 거, 학업적인 거, 학업을 하신 학생이라면 학업적인 거, 이런 어떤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목표를 달성을 할 수 있는 게 보이시긴 한데, 단지 지금 현재 내가 이렇게 발전을 하기 위해서 뭔가 주위를 둘러보지 않는다라는 거, 그걸로 인해서 주변 사람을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런 어떤 부분들이 보이셔서 그게 조금 안타까운 게 보이시는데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어떤 건강적인 부분에서 다소 소홀해서 내가 조금 어떤 체력적인 어떤 부분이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본인 주변을 좀 더 한 번 더 관심을 가지고 내 건강이든 내 주변 사람이든 한 번 더 챙겨봐 주시는 게 오히려 또 다른 어떤 행운을 잡는 것보다 더 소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신과 주변을 살펴서 가까운 미래에 다가올 어떤 그런 어떤 행운과 더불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번 분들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분들이었습니다. 자, 3번 분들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은 굉장히 성실하신 분들인 것 같으세요. 본인이 뭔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위험에 대한 어떤 대비를 하시고 그 목표를 정해놓고 본인의 어떤 성실함을 믿으시는 분들이신 걸로 보이시는데, 뭔가 준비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철저하신 분들이다 라는 카드가 나왔고, 앞으로 본인에게 주어질 어떤 행운적인 부분은 누군가에 의해서 본인이 어떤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된다거나 중요한 어떤 작품을 만들게 된다거나 중요한 어떤 과제를 맡게 된다거나 어떤 카드가 나왔는데, 그걸로 인해서 본인에게 주어지는 어떤 결과물이 굉장히 어떤 찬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3개월 안에 나한테 의미 있는 어떤 행운, 누군가의 어떤 도움으로 인해서, 기인의 어떤 도움으로 인해서 뭔가 중요한 일을 맡게 될 거라는 거, 그런 카드가 나왔고, 또 이분들은 좀 미래적으로 봤을 때 한 6개월에서 6개월 전후 사이에 좀 물질적인 거와 내가 생각하는 그 목표에 대한 어떤 달성을 충분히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분들로 보이시는데, 단지 현재 본인이 준비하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에서 약간의 어려움, 이런 부분은 다소 있기는 하지만 본인의 어떤 장점인 그 성실함으로 중간에 포기를 하지 않고 가신다면 행운의 태양이 비춰질 수 있는 카드가 나왔고, 아마 3개월, 6개월 전후로 경제적인 거, 그리고 뭔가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어떤 부분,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아마 행운으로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4번 카드를 선택을 하신 분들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을 선택을 하신 분은 좀 자유로우신 분들 같으세요. 남에게 어떤 구속을 받기를 원치 않으신 분들이신 것 같고, 남의 시선을 개의치 않는 그런 어떤 분들로 보이시는데, 뚜렷한 어떤 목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목표가 있다거나 뭐 이런 어떤 부분은 잘 보이시진 않고, 그리고 이분들은 좀 마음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같아요. 오늘은 뭔가를 A라는 어떤 일을 하고 싶었다가, 또 내일은 B라는 일을 하고 싶었다가, 뭐 A라는 목표가 있었다가 B라는 목표가 생긴다거나, 이런 어떤 느낌으로 이분들은 한 가지를 뭔가 꾸준하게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어떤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을 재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뭔가가 갈팡질팡하는, 그리고 뭔가 본인의 어떤 그 자유를 좀 더 누리고 싶은 그런 카드가 일단 나왔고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움직이면서 뭔가 행운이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보이시는데, 지금 현재 본인들이 생각하는 어떤 목표를 지금이라도 정해서 일단은 가신다면, 많이 움직이시면서 활동을 하신다면 본인에게 어떤 주어진 뭔가의 어떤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어떤 카드가 나왔고요. 그걸로 인해서 본인의 어떤 능력과 실력과 본인의 어떤 자리와 위치와 이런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어떤 탄탄해질 수 있는 어떤 카드가 나왔고, 이분들은 지금 뭐 어떤 행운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부분들이 어떤 경제적으로 당장에 뭐 어떤 행운이 온다 이런 어떤 느낌보다는 현재 내가 안정적이지 못한 어떤 위치에서 좀 탄탄한 내 위치를 다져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분들에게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무조건 활동을 하라, 움직여라, 밖으로 나가라. 그렇게 한다면 어떤 목표가 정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것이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의 그 어떤 목표를 위해서 지금까지 내가 알지 못했던 어떤 재능과 어떤 재주 이런 어떤 부분들을 소화시키고 발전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실 거다라고는 나왔고요. 그걸로 인해서 나는 탄탄한 내 위치와 자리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분들은 행운이 올 수 있는 어떤 미래의 기간이 딱 정해져 있는 분들은 아니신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얼만큼 활동을 하고 내가 얼만큼 움직이냐에 따라서 그 미래의 행운적인 게 한 달 안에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내가 자유로움에서 구속되는 어떤 부분이 싫어서 뭔가 이 자유를 계속 가지시면서 시간을 보내신다면 좀 더 어떤 미래가 지나야지만, 시간이 흘러야지만 이분들은 행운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분들에게 한 6개월 전후로는 아마 내 자리 어떤 위치적인 어떤 부분이 어느 정도 잡힐 것 같은 그런 어떤 카드가 나왔다라고 보여주시는데, 아마 4번을 선택을 하신 분들 지금 현재 갈팡질팡하는 자유를 조금만 더 즐기시다가 자기 어떤 목표점을 향해서 행운을 잡으시는 어떤 그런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4번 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해와달 타로였습니다.